자, 일단은 평타로 때렸고, 그렇지. 자, 지금 상대 방덱인데 꽤나 튼튼하네요.
날아오르겠다고? 허튼 짓은
자, 이래서 바엘이 필요한데 일단 바엘로, 자, 바엘이 이제 방덱 상대하기 좀 쉬워가지고 마진 삼십 퍼센트 있어서. 뭐야, 이게 생각보다 더 튼튼한데?
맛있게 요리해드리.
그렇지. 자, 이걸로 한번 잡을 수 있나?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오케이, 일단 딜량 좋습니다. 자, 아래 스킬 이제 연쇄인데 아래 스킬 한번 노려봐야죠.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에
즉사는 역시나 조심. 자, 안 걸렸다. 오, 각성기로 때릴 수 있겠는데? 일단 증폭이에요. 오케이, 회복 불가 만들어주고.
따라잡을 수
자, 상대 부활도 없죠. 부활 바로 뺐으니까 일단 잡기 쉬운데 좋습니다.
심연의 나락에서 잠들어.
자, 관통에다가 표식이니까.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와, 근데 딜 센데?
빛의 여신을 따라
상대 일단 각성기 켜주면 위험하니까. 아래 스킬 없나?
것입니다. 생과 사
자, 표식 터트려 볼 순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오, 마비 좋아. 다행히도 일단은 상대 각성이 막았네요. 야, 잠깐만, 이 관통이 없냐? 관통이 써봐. 위스킬 곧 돌아오긴 하는데. 뭐야, 끝났네? 야, 잠깐만, 설마 하는데.
이시여, 멈춰버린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 평타 때리지 마라.
시간
야, 진짜. 아니, 왜 하필 평타 노려주는 거야.
망자들이여,
상대 다행히 일단은 부활의 결정, 이 변환 장비여서 부활의 결정이 사라진 전용 장비인데 부활은 다 시켰네.
여신의 명이란다.
오케이, 좋아.
않겠습니다.
자, 폭발 피해. 잡을 수 있냐 이거? 그래, 니가 잡아봐라.
당신에게
근데 위스킬 때려가지고 한 번에 잡았어 했는데 뭐야, 생각보다 딜 안 나오는데? 아니, 이게 각성기가 무한이어가지고. 오, 그나마 다행이네요. 자, 똑같이 평타로 일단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데, 이게 보면 지금 상대 표식만 넣어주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차원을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자, 바이라 제발 맞고 살면 안돼. 이게 지금 상대 억압이 없어가지고 다행인데. 그렇지. 아니면 평타로 그냥 다 날라가네.
명이란다. 생과
좋아요. 다 지금 연쇄 공격은 당연히 아래로 드니까 뭐 어차피 이거 잡았어도 못 터뜨렸으니까 똑같네요. 그렇지. 자, 지금 권능을 일단은 권능도 안 빠졌어요 지금. 그 와중에 잡고 있고. 자, 회복 불가 빼준 다음에, 자, 지금 상황 보면 굉장히 주-, 유리한데 상대 오성 신속이네.
몽을 걷어내
이렇게 이걸로 잡았죠?
심연의 나락에서 영원히
자, 지금 위스킬로 마무리해봅시다. 그렇지. 자, 지금 표식으로 상대 권능 뺐는데, 자, 나이스죠?
따라잡을 수 없을
아직 권능 있어요.
파멸은
잠깐만, 이거 위압 있는 거 아니지 근데? <laughs> 자, 억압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위압 있으면 진짜 큰일나요. 다행이네. 오, 그렇지. 일단은 이게 보호막으로 살았는데? 오케이. 그렇지. 야, 이거 이러면 지금 깔끔하게 끝나겠네.
좋습니다. 자, 상대 일단은 이게 보면 지금 다이아가 제일 문제인데, 자, 권능은 뺀 거 같은데? 아니, 안 뺐네. 좀 단단한데 이제 보니까. 자, 맞으면 안됩니다 이거. 저 한 대 맞으면 바로 날아가요. 그렇지. 자, 이걸로 표식은 미리 걸어주고. 자, 지금 상대 보면 보호막 때문에 좀 잡기 힘든데,
당신에게 영원한
자, 아직은 괜찮습니다.
여신의
각성기로 잡아주면 되겠다. 오케이, 맞지마. 자, 아직 생명 교, 생명 교환 안 했어요. 그렇지. 자, 일단 무기가 다 차감해주고.
길몽을
자, 이거를 일단은 잡을 수 있겠죠?
심연의 나락에서 영원히 잠들어.
해도가 있으니까. 자, 표식도 터트려줍니다. 오케이. 자, 미리 권능 뺐다. 자, 보면 지금 피흡이랑 <laughs> 보호막으로 유지력 좋아졌는데 제압은 좀 별론데. 자, 죽으면 안 돼요. 어? 야, 이거 조심해야 돼. 아, 이게 일단 연생이 때렸어야 했는데, 자, 그래도 해제됐으니까. 자, 한명 잡고. 조심. 다음 스킬 낭비해줄 수 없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우리 잡혔죠 지금? 조심조심. 자, 아래 스킬 때려가지고 연쇄 한번 노려봅시다.
내리네요.
그래, 이걸 하다 어디냐? 오케이, 야, 깔끔한데? 그렇지, 표식. 연쇄공격 뭐 활성화해도 잡긴 편하네. 이제 잠만, 이거 체력 교체다. 근데 위압 있나? 위압만 없으면 되는데. 자, 피흡 조심해요. 일단은 잡을만 해요, 충분히. 그렇지. 자, 우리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네.
자, 일단 상대 기도내기죠.
막이 내리네요.
일단 다이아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오케이. 자, 한 방 내주고. 에이스가 있네. 이거 잠깐만, 에이스 일단은 출혈 폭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어차피 우리의 상태정이 있으니까. 그렇지. 일단 마비 넣을 거면 지금 각성기 바로 켜야 됩니다. 뭐야, 일단 스킬 낭비 다 해주네. 아, 잠깐만, 체력 교체 바로 됐어. 근데 일단 다행이죠? 자, 이럴 때야말로 일단 각성기로. 오케이. 자, 무야 다 차감했어. 일단 마비만 잘 넣어. 자, 쇄도에 있기 때문에 잡기 싫습니다 이거.
영원히 잠들어.
그렇지, 좋아요. 자, 이제 위스키를 한번 때려주면 상대 끝나긴 하겠죠? 오, 야 뭐야, 각성기 킬 뻔했네.
불러일으키지.
자, 일단 다행히도 죽진 않습니다.
시간 속에
어, 야 이거 앞줄 버텨야 돼?
명이란다.
오, 다행이다. 그렇지.
속에
오케이. 그나마 다행인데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여신의
야, 반격 뭐야? 아니, 턴감당이냐 이거? 에, 조심해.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자, 반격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렇지. 이럴라고 이제 라디오스 넣은 거죠. 쟤만 잡아주면 거의 이긴 거나 다름없으니까. 부활이 없긴 한데 마비 넣을 수 없잖아. 아, 잠깐만, 큰일 났네. 자, 이걸로는 못 잡습니다. 자, 이 바위 때려주고 상대 부활 있어도 어차피 우리 아래 스킬 때려주면 돼요. 자, 아직 괜찮아요. 야, 야, 바위 왜 못 때려? 어, 야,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제압. 오히려 나이스인가 이게? 일단 이걸로 팔십 퍼센트 정도 깎아주고. 오, 그렇지, 나이스. 와, 진짜 겨우 이겼네. 저 상대 조율 가지고 있는 방덱입니다. 일단 방덱이긴 한데 이 아일린도 있고 일단 상태 이상을 좀 노리는 거죠. 자, 이러면 <laughs> 걸리기 좀 위험해요. 상대 분명히 속공도 확정이어가지고 자, 웬만해서 즉사는 걸리면 안됩니다. 일단 증폭 되었으니까
놓치지.
이때 스킬만 잘 때려주면 돼.
차원을 뛰어넘어
이제 잠만, 야, 이렇게 때려주면 안돼. 자, 고뎀 조심해야 됩니다. 이 스킬 낭비 안 해주나?
여신의
추뎀으로 잡은 것 같긴 한데.
지옥의 망자들이여
야, 벌써부터 상대 근데 그게 없죠? 저 변환 장비이기 때문에 부활의 결정 사라졌습니다. 알아서 변환 장비로 만들어주네, 다행히도.
명이란 여신을 위하여.
자, 여기서 중요해. 고데미야 잘 넣을 수 있죠? 일단 이게 보면 각성기를 원래 잘 막았어 했는데. 그렇지. 자, 이거 연쇄죠?
내가 결정할 일이니.
오케이, 좋아. 딜은 센데? 마진 삼십 퍼센트 덕인가?
결정할 일이니.
<laughs> 그렇지, 좋아요. 상대 부활 벌써 끝났네. 자, 일단은 다른 걸로 각성기는 일단 활성화되었으니까. 그렇지. 야, 반격 좋아. 왜 때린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각성기로 마무리해보자.
심연의 나락에서
자, 턴감이 필요한데 근데 턴감 없어요. 와, 딜 깔끔한데?
맛있게 요리해드리죠.
자, 표식 같은 건 잘 넣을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턴감 없냐? 우리 턴감이 없네. 그러니까 위스킬로 일단은 아렌로드 위스킬은 턴감이니까. 잠깐만, 마비 같은 거 걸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뭐야. 괜찮아. 시간 끌려도 일단 이기긴 해가지고 얼마큼 끌리냐가 문제죠.
오케이, 그렇지. 자, 이걸로 마무리해줍시다.
내가 결정할 일입니다.
자, 이번에 연희덱 나왔습니다. 연희를 빨리 잡아야지 그나마 이제 괜찮은 건데 초반에 지금 수면 먹으면 위험하죠? 어? 아, 근데 이건 좀 너무한데?
모두 부서질게.
아, 괜찮아. 자, 스킬 때려주면 됩니다. 진영 붕괴 역시나 좀 <laughs> 많이 아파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괜찮아. 수면이 안 걸립니다, 우리는.
내가 결정할
아, 이게 피흡을 잘했어 했는데. 자, 반격은 때릴 수 있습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자, 체력 교체 좋아요.
푸른 번개.
일단은 이게 아렌로드가 걸려가지고, 자, 이걸로 어떻게든 잡아주고요.
느리다.
아, 이거 앞줄에 있어도 마증 때문에 그냥 바로 입혀버리네. 괜찮아. 잡아준대. 이걸로 일단 잡은 것 같은데? 자, 복수의 방패 활성화되었습니다.
영원히 잠들어라.
오케이. 오, 그렇지. 오, 나이스. 야, 이게 속공 나가네. 이게 마음에 든단 말이야, 진짜. 아, 근데 이거 피흡했는데 다음 선에 죽겠지, 이러면.
이 칼날에 공
자, 제발 버텨야 돼요. 전부 다 버텨야지 살 수 있던 거였는데.
여신의 명이란다.
오, 그렇지. 자, 다행히 아렌로드로.
아직
아, 이거 죽겠네. 오, 뭐야, 살았어. 오, 나이스, 이거.
이.
와, 진짜 이걸 사네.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